네, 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, 둘, 셋, Do it sensation. 안녕하세요, 에스에프나인입니다. 아, 네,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에스에프나인을 위해서 일해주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일 고마운 건 우리 판타지, 판타지 사랑합니다. 사랑해.
네, 판타지 여러분, 어, 이제 더위가 끝나가고 또 이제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올 텐데 어, 저희 함께 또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어가고 이런 상 받을 수 있게 된 것도 다 판타지 여러분 덕분이니까 저희 멤버 열심히 어, 남은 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또 같이 못한 멤버들이 있어서 좀 판타지들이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어, 저희가 그 빈자리 많이 많이 채우고 있으니까요. 다음 무대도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